고등부 인기상을 발표하겠습니다. 치킨 어택입니다.
지금 무슨 상이야? 특별, 야, 니네 또 특별상 받으면 어떡하냐?
고등부 특별상 제이오 브레이킹 축하드립니다.
뭐래? 뭐래?
제십삼 다시 백육 호 고등부 특별상 제이오
다 놓고 하는 거 아니에요?
누가?
상기 내용 같습니다. 이천십삼 년 칠월 이십팔 일 사단법인 청소년 스포츠위원회 중앙회장 유명근 드림
광래 올라 그래, 광래 올라 그래.
소정의 장학금도 드리겠습니다.
고등부 동상입니다.
고등부 금상.
동상.
야야, 안 돼.
파워레인저.
파워레인저 축하드립니다.
우리 아니에요, 우리 아니에요. 우리 아니라고, 우리 아니라고. 왜 우리 봐? 우리 아니야. 야, 몇 번씩 분위기 안 좋은데?
자, 발표해 주시겠습니까?
안 돼.
고등부 은상입니다.
안 돼.
Man of Action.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Man of Action.
고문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대상, 대상.
사단법인 나눔 운동의 임성용 고문님께서 직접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남야미탈 관세음보살 할렐루야.
자, 먼저 모시겠습니다. 어서
모든 모든 신학회 지금 기도를.
고등부 금상.
안 돼.
원더풀.
네, 축하드립니다.
아니, 못 받으면 어떡해? 못 받으면 좋겠어. 야, 야, 다른 걸로 하면 어떡해? 못 받으면 그냥 뭐가 잘라. 아니, 못 받으면 뭐가 잘라.
진짜 못 받을 것 같단 말이에요. 시상에는 이현희
이런 거 받으면 안 돼. 이런 거 받으면 안 돼.
주시겠습니다.
예, 이번에 새로이 새로이 심사위원장 상이 또 하나 마련됐습니다.
제발 이거 야, 이런 거 주지 마.
심사위원장 상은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심사위원들께서 물론 우리 심사위원장님과 심사위원도 계시지만 심사위원들 주시죠.
이건 상관없는 거야.
자, 심사위원장상.
안 돼. 우리 아니야. 이 모양이 아니야. 이 모양이 아니었어? 이 모양이 아니에요.
주찬송.
아니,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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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석가모니 남이 간. 야.
네, 축하드립니다.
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말라씨 나랑 나.
자, 우리
할아버지.
청년
아 진짜 이거 심장이 엄청 쫄리게 하네 이거.
상장 제십삼 다시 자, 마지막이죠?
네, 백만 원의 주인공 대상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시상에는 김선용 고문님께서 수고해 주시려고 했는데 <laughs> 사단법인 선-, 청소년 선도위원회 중앙회 회장님께서 직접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아 진짜 심장 막 떨려 지금.
자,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우리 사단법인 청소년 중앙회 회장 유병근 회장이십니다.
제발.
아, 오늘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 대상하고 금상이 이 점 차이로 이 대상하고 금상이 갈라졌더라고요. 정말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심사위원분들이 굉장히 고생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눈치 보니까 대상 타는 사람들 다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발표하겠습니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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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제발 제발.
고등부 대상 태풍의 소, 태풍의 소.
예, 난리가 아닙니다, 지금. 바지는 다 어디 갔나요?
예, 난리가 아닙니다, 지금. 바지는 다 어디 갔나요?
네,
바지는 다 어디 갔어요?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자, 대표자 앞으로 한 명 앞으로 나오세요. 자, 우리 사단법인 청소년 선도위원회 유병근 회장님과 함께 자, 성원의 경애. 자, 제가 대신 읽어드리겠습니다.
상장 제십삼 다시 백일 호 고등부 대상 팀명 태풍소년들. 위 학생은 평소 학교폭력 예방에 정력하여 왔으며 특히 제이 회 대한민국 청소년 이 페스티벌 대회에서 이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십삼 년 칠월 이십팔 일 사단법인 청소년 선도위원회 중앙회 회장 유병근 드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등부 대상에는 백만 원 장학금이 주어지겠습니다.
백만 원의 장학금 주인공입니다.
꽃다발도 함께 주어집니다. 자, 회장님을 중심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태풍소년들.
이쪽으로. 회장을 중심으로. 아, 기념촬영이 있겠습니다. 태풍소년들입니다. 대망의 고등부 대상 태풍소년들 축하드립니다.
여기 우리 대상을 친구는 우리 경찰청장상으로 저희들이 이제 회장에 올리면은 아마 한
하나, 둘, 셋, 넷. 강릉에서 최고면 대한민국 최고다. 대한민국 최고면 세계에서 최고다.
태풍소년들 화이팅!
낮에 찌는 듯한 무더위는 붉은 태양 아래 쏟아지고 젊음이 이글대는 여름 푸른 파도로 날 유혹하고.
모두 젊은 태양 아래 춤을 춥시다.
안녕하세요. 태풍소년들의 정상윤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큰 상을 받을 줄은 꿈에도 몰랐고요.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음, 열심히 연습한
태풍소년들이 되기를.
안녕하세요. 태풍소년들의 광래이고요. 대상을 타니 너무 기쁘네요. 차려준 밥상에 포크만 올려놨을 뿐인데 차려놓은 밥상에 포크, 포크만 올려놨을 뿐인데.
그리고 음.
안녕하세요. 태풍소년들의 김희주입니다. 네, 연습 때는 너무 힘들었지만 좋은 결과 있어서 행복하고 네, 멤버들과 앞으로도 사이좋게
화이팅! 안녕하세요, 태풍소년들 어, 마스코트 황세현입니다. 연습 열심히 해서 대상 탄 거 되게 기분 좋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태풍의
너무 축하드립니다. 태풍소년들.